어허.
어차피 이렇게 먹나 이렇게 먹나 먹는 거 마찬가지잖아.
제가 오늘은 주말인데 편집을 하는 날이라서 브이로그 영상 편집하고, 제가 벌써 갤럭시 폴더 2를 사용한 지 한 달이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영상 편집도 하고 이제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. 편집도 하다 보니까 되게 빨리 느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막 컷 편집하는데 하루 왼종일 걸리고 이틀 걸리고 이랬는데 오늘은 영상 2개를 하루 만에 편집을 끝냈습니다. 아무튼 추출을 기다리면서 제가 뭘 하려고 했는데 뭐였더라? 뭐였지? <laughs> 아무튼 추출 기다려볼게요. 여러분, 제가 뭘 하려고 했는지 드디어 생각이 났어요. <laughs> 이렇게 중요한 걸 까먹고 있었다니. 뭘 하려고 했냐면 제가 지금 15화까지 썼는데 노션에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 편집 2개를 다 끝냈으니까 지금까지 15화까지 썼던 것들 줄거리랑 중요한 대사, 복선, 설정 이런 것들 좀 정리해놓고 올라가려고 합니다. 노션에 정리는 끝냈고 이제 올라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굿모닝. 이제 오늘은 16화를 작성하는 날입니다. 될 수 있으면 18화까지는 쓰려고 하는데 과연 될 수 있을까요? 쓰다가 아마 동생이 작업실을 써야 돼서 쫓겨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어쨌든 일단 최대한 써지는 데까지 써봅시다. 곧 있으면 동생이 작업실에 내려온다고 해서 올라가려다가 작업실을 이사했습니다. 여기는 제가 지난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하에 작업실이랑 창고랑 화장실 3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방은 창고로 쓰고 있는 방입니다. 그래서 작업실에 비하면 곰팡이가 조금 있기는 한데 어쩔 수 없죠. 제 집에는 저를 위한 책상이 없거든요. 일단 당분간 여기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꼬미랑 산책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뿌려놓고 갔다 와 보겠습니다. 진짜 심각하죠? 이따 뿌렸는데 <laughs> 코로 숨을 못 쉬겠어요. 그래도 뿌리기 전보다 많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조금 이따 다시 와서 다 닦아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냄새. 여러분, 산책 갔다 왔는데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? 완전 많이 괜찮아졌죠? 이제 좀 닦아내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닦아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키친타월로 닦아볼게요. 어머, 어머. 네.
진짜 겨우 다 썼습니다. 아, 이렇게 안 써줘도 되는 거야? 어떡해. 약간 지금 쓰고 있는 부분이 갈등 부분인데, 갈등도 갈등인데 감정선 표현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자꾸 주인공들 급발진 만들기 일보 직전입니다. 급발진하지 마, 얘들아. 제발. 저는 이제 올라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굿모닝. 오늘은 내려오자마자 블로그에 글을 하나 쓸 거예요. 제가 최근에 갤럭시 폴더2 한 달 사용 후기 영상 올린 거 보셨나요? 제가 한 달 조금 넘게 갤럭시 폴더2를 사용하고 있어서 블로그에도 한 달 사용 후기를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. 블로그 리뷰글 작성 끝났고요. 이제 웹소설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오늘은 내 글 구려병이 조금은 나아졌을지. 여러분, 내 글 구려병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기분 전환도 할 겸 네일 아트를 좀 해보겠습니다. 제가 원래 여기 검지 손톱만 떨어졌었는데 계속 생활하다 보니까 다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베이스 젤 먼저 발라볼게요. 베이스 젤은 이 제품을 쓸 거고요. 자세한 정보는 제가 화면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네일 했을 때 여기 손톱이 굉장히 짧아서 연장을 했었는데요. 이번에도 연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손톱 길이 차이가 좀 있어서 지난번처럼 이걸로 연장을 해볼게요. 연장을 하려면 이 폴리젤도 필요한데요. 이 팁과 폴리젤로 연장을 해볼게요. 솔직히 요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네일샵도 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게다가 전 백수잖아요. 백수에게 네일샵은 사치입니다. 여러분, 젤 연장은 망했습니다. 역시나 망했어요. <laughs> 조금 더 굳혔어야 되는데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다시 해보고 오겠습니다. 제발.
큐어링 다 했고요. 한번 팁을 뜯어볼게요. 이게 뜯는 것도 진짜 일이야. 됐다! 옆에 손톱들을 길이에 맞게 갈아주고 오겠습니다. 연장은 다 했고요. 오늘은 그라데이션 네일을 할 예정이라 첫 번째로 이걸 밑에 깔아줄게요. 진주 연베이지 색깔인데 약간 요런 색깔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진짜 예뻐요. 양손을 다 발랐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. 와, 진짜 예쁘죠? 이 스펀지로 그라데이션을 할 건데 이거는 거의 한 3년 전에 산 거라서 원래 이거보다 조금 더 구멍이 듬성듬성한 걸 쓰시는데 스펀지가 이거밖에 없어서 <laughs> 이걸로 그냥 써볼게요. 그라데이션은 이 화이트 시럽젤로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 절반 정도까지 발라준 다음에 경계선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손가락들도 해주고 오겠습니다. 한 번만 더 발라볼게요. 다 발랐고요. 제 욕심 같아서는 전체적으로 한 콧 바르면 이쁠 것 같은데 한번 발라볼까요? 안 바른 게 나은 것 같아요. 한창 찍고 있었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일단 다른 쪽 손도 그라데이션 완료했고요. 역시 계속 해야 느나 봐요. 이쪽보다 이쪽이 더 잘 됐어요. 이거를 위에 한번 발라봤거든요. 이걸 바르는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위에 한 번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가요? 예쁘죠? 반대쪽도 해주고 올게요. 여러분 다 발랐어요. 너무 예쁘죠? 저 이제 똥손 탈출 인정하십니까? <laughs> 여기서 끝내도 이쁜데 파츠를 한번 달아볼까 합니다. 이것도 제가 쿠팡에서 주문한 건데 지금 고민인 게 이 빨간색을 여기다 달지 아니면 이 하얀색을 달지 고민이거든요. 하얀색은 너무 웨딩 네일 같고 빨간색으로 올리면 손이 약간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어떡할까요? 결정했습니다. 이 하얀색을 달아볼게요. 이게 다른 모양으로 들어있는데 이게 조금 작은 건 약지에 달 거고 큰 거는 오른손 엄지에 달아줄 겁니다. 이 빌더 젤을 이용해서 붙여볼게요. 이쪽 손은 잘 붙었습니다. 짠! 완성됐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제 탑젤을 발라서 마무리 해볼게요. 탑젤은 이 제품을 사용할게요. 짠! 탑젤까지 발랐습니다. 저 이제 똥손 탈출할 수 있겠죠? <laughs> 너무 예뻐요. 진짜 기분 전환 제대로 했습니다. 짠! 진짜 기분 전환 제대로 됐습니다. 이제 다시 웹소설 써볼게요. 여러분, 17화 다 썼습니다. 아, 내글 구려병. 아, 내글 구려병 진짜 심하다. <laughs> 어떻게 뭘 써도 구리죠? 그래도 네일 덕분에 기분 전환은 제대로 됐습니다. 이제 18화 조금 쓰다가 올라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달달한 거는 진짜 잘 쓸 수 있는데 약간 갈등 같은 거 쓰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시도한 방법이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악녀 플레이리스트를 찾아가지고 <laughs> 그걸 막 들으면서 썼는데 잘 써지더라고요. 완전 꿀팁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악녀 플레이리스트를 찾아서 한번 들어보시면 안 들을 때보다 잘 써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<laughs> 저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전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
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아이스크림. 어머, 먹어볼래? 먹어볼까? 맛있죠? 맛있죠? 19화 다 썼고요. 이제 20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20화까지 다 썼습니다. 제가 원래 20화까지 써놨지만 지금 갈아엎은 상황인데 거의 한 15일, 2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 주부터는 시놉시스도 쓰고 퇴고하면서 수정할 부분 수정하고 이제 투고 준비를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일단 브이로그 편집을 마저 하도록 하고요. 이번 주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